Some days I just feel like a bee with no queen. The colony's in chaos, the honey is green. I just can't always clock the pace, been falling off for days, can't wait to take my chances.
오늘은 <clears throat> 저의 프로필 사진을 찍는 날이고요. 제가 오랜만에 촬영을 해서 굉장히 카메라와 낯을 가리고 있어요. 이 친구도 그렇고 이 친구도 그렇고 큰일 났습니다.
지금까지 찍은 것 같아요.
모든 게 오랜만이라 감도 안 잡히고 <laughs> 그냥 멈춘 시간이 다시 흘러가는 느낌? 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낯 가려서 렌즈도 잘 못 보겠어요. <laughs> MZ샷. 갸루피스.
Careful on the ladder if you go get it. Corporate double speak though menace. Hate to see a language so tormented. Tongues of the enemy. Split, twist, and flip scripts endlessly. I don't get it. Hard to see the pattern when you're so in it. Said I wouldn't settle in, I'm so many. Might bend low, won't kneel the two fools in the trench coat. Mr. CEO, I did new math, now I owe you. Say you owe me, you want my energy for free, yeah. Give me percentages and fees.
두 번째 착장이고요. 낯이 좀 풀어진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<laughs> 오랜만에 프로필을 찍는데 청청을 입어갖고 내가 이렇게 말을 못하는 사람이 아니었는데 진짜 진짜로 제가 어제 레몬수 디톡스. 제가 오늘을 위해 하루 종일 레몬수만 먹는 디톡스를 한번 해봤는데 이틀 했어요. <laughs> 이틀 했는데 생각보다 이렇게 버틸만 했고 막 그렇게 먹고 싶은 게 있었다면 김치? 실비김치 아세요? 실비김치가 엄청 먹고 싶긴 했는데 잘 고비 넘겼고 얄쌍하게 나온 것 같아서 다행이네요. 제가 그 뭐지?
까눌레.
까말라요?
까눌레.
까눌레. 저는 다이어트 하면 디저트류가 좀 땡기는 타입이기 때문에 요새 그거에 빠졌어요. 까눌레. 그래서 까눌레를 먹고 요요 현상이 올 수도 있으니까 좀 참으려고요. 아직까진 그럴 수 있을 것 같은 정신력이긴 한데 집에 가면 모르겠네요.
오케이.
김상순.
그게 뭐야?
김삼순. 김삼순 포즈.
삼순.
난 이거 밀래. 난 요즘 모르겠고 난 그냥 김삼순 포즈 할 거야. 제가 지금 이제 한창만 남겨놓고 있는데 카메라랑 낯이 좀 풀린 것 같고, 조심 조심 조심. 낯이 좀 풀린 것 같고 아직 좀 이렇게 카메라랑 친해지고 이러려면 좀 한 달 정도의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기도 하고, 시대가 굉장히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데 이런 프로필 촬영은 유행하는 포즈 이런 게 없어서 정말 감사할 따름이고, 또 제가 MPO 회사에 들어와서 처음 찍는 프로필인데 MPO와 함께 정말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. 표정록 대표님 사랑해요. 제가 요즘 푹 빠진 까눌레. 제가 사실 잠깐 활동을 안 하는 동안에 증량이 많이 돼가지고 저도 제 자신을 보면서 큰일 났는데? 라는 생각을 했는데 제가 레몬수 <laughs> <laughs> 레몬수로 디톡스를 한 이틀 딱 했는데 다행히 좀 빠진 거예요. 오늘도 지금 공복 상태인데 근데 오늘 좀 그래도 잘 나온 것 같고 다행히 레몬수 덕분에 이렇게 좀 빠졌는데 지금 촬영할 때 먹으면 뭔가 이 밀가루 부작용 같은 걸로 부을까봐 참고 있는 상태입니다. 이거는 집에 가져가서 먹으려고 합니다. 저는 오늘을 시작으로 조금 더 열심히 빼가지고 제가 팬미팅을 하게 됐는데 팬미팅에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멋있게 만나뵐 수 있도록 그때는 일주일 레몬수 먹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네. 아무튼 화이팅!
오케이. 된 것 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뭐가 궁금하세요? <laughs> 우선 걱정 많이 했는데 다행히 레몬수 덕분에 촬영이 순탄히 끝나지 않았나 싶고 작가님이 너무 이쁘게 찍어주셔가지고 좋은 결과물이 나온 것 같은데 맞나요? 다행이네요.
아직 카메라가 어색하신가요?
사실 완전 적응된 것 같고 뭔가 복귀했을 때 저도 카메라랑 좀 더 친해지고 셀카 찍는 포즈 같은 것도 좀 약간 요즘 유행하는 것들로 뭐 약간 이렇게 해보고 그래서 여러분들을 찾아뵀을 때 완전 신세대 최신 유행에 빠삭한 그런 인간 박서함으로 돌아올 것을 완전 이 카메라에 맹세합니다. 완전 이런 갸루피스 뭐였더라? 뭐 이렇게 이런 깨물 하트, 뭐 볼 하트, 뭐 이런 거, 손 하트. 손 하트는 안 한다 그랬나? 아무튼 전 손 하트가 좋아요. 원래 옛 것이 좋다고 제 세대 때 막 이런 삼순이 이런 게 좋으니까 뭐 지켜봐 주세요, 여러분. 김삼순. 제가 오늘 찍은 결과물입니다. 약간 뭐 약간 이런 그 실루엣 느낌. 오, 이렇게 목도 만졌고요. 뭐 이렇게 나왔습니다.
오늘 되게 그래도 옷도 신세대답게 안에 난닝구의 수트 뭐 이런 약간 최신 유행하는 옷을 입어봤습니다. 그럼 박서함의 만원의 행복은 여기까지. 여러분 안녕. 완전 불량 뽑았어. 틱톡 컨셉. 이거 유행 아니야? 너무 맛있다.